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삼 장 음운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법 공부를 좀 할 건데요. 사실 여러분이 수능 완성 문제 풀면서 너무 어렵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그 기본적인 문법 공부가 전혀 안 돼 있어요. 문법이 수학이랑 똑같아가지고 기본 개념이 안 돼 있으면 이게 좀 앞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문제풀이에 필요한 정도로만 너무 자세하게 안 하고 그렇게 좀 해볼 테니까 분명히 도움이 될 거니까 여러분이 좀 공부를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삼 장 음운이에요. 자, 음운의 개념을 보시면요. 자, 음운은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사-, 소리의 단위입니다. 음소와 운소라고 돼 있는데 이게 뭔 소리냐면 여러분 좀 볼게요. 사실 이제 이 뭐 써보면 곰이라는 게 있어요. 솜, 여러분 이제 뭐 이불 솜 할 때 솜 있죠. 요런 거 보면은 사실 오하고 미음, 받침 미음은 똑같아요. 그런데 기역하고, 어, 시옷 때문에 이게 의미가 달라지잖아요. 이거는 배어고 이거는 이불 솜 할 때 솜이잖아요. 그래서 요런 게 이제 우리가 음운이라는 겁니다. 말의 뜻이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음소는 이렇게 자음이나 모음 가지고 뜻이 달라지는 경우고, 운소는 비분절 음운이라는 표현을 더 많이 쓰는데 음장, 강세, 높낮이라고 돼 있어요. 이게 뭔 소리냐면 여러분 눈이죠. 눈. 그 눈, 긴 눈이 있고 그리고 짧은 눈이 있어요. 긴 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스노우예요. 내리는 눈. 이거는요, 우리 보는 눈이에요. 아이. 그러니까 소리를 길고 짧게 발음하는 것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강세는 우리나라 말에서는 크게 의미가 없고요. 이제 높낮이 같은 경우는 있죠. 예를 들어서 너 밥 먹어? 이게 높죠? 응, 나 밥 먹어. 어떻게 해요? 낮죠? 그런데 야, 너 밥 먹는 거 아니네. 지금 빵 먹고 있네. 엄마가 맨날 얘기하잖아. 밥 좀 먹으라고. 야, 빵 먹지 말고 밥 먹어. 이렇게 수평으로 찌르죠. 이러면 이제 의미가 다 달라지는 거예요. 물어보고 대답하고 명령하고 높낮이에 따라서 뜻이 달라지죠. 우리 이런 거를 이제 비분절 음운, 운소라고 합니다. 자, 충분히 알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뭐 잘 안 지워지네요. 이렇게 됐고, 이걸 한꺼번에 지우는 게 있을 텐데 선생님은 항상 왜 이런 걸 모를까? 다음에 준비를 잘해서 빨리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모음입니다. 그럼 이제 모음을 할게요. 모음은 허파에서 나오는 공기의 흐름이 성대를 울리면서 입안에서 아무런 장애를 받지 않고 나오는 소리고요. 모음은 자음과 결합하지 않아도 홀로 소리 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잘 봐요. 우리 뭐 아, 어, 왜 안 써지 이게? 아, 여기다 써볼까? 아, 이러면 뭐, 뭐 자음이나 그러면은 뭐 그런 어떤 거를 제외하고도 충분히 우리가 어, 소리 낼 수 있잖아요. 받침도 없이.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를 어, 모음은 자음과 결합하지 않아도 홀로 소리낼 수 있다라는 걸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모음표를 한번 볼게요. 모음표를 한번 보면 단모음부터 시작합니다. 단모음은요, 발음하면서 입술 모양이나 혀의 위치가 달라지지 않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뭐 이게 어렵지 않아요. 우선 발음을 해보면 어, 이, 에, 에, 위, 외, 으, 어, 아, 우오 이렇게 발음을 하거든요. 마지막에 좀 포인트를 줘서. 그러면 우선은 이제 요런 뜻을 알아야 돼요. 전설 모음. 혀 앞에서 소리 나요. 이 해봐요. 이. 혀가 앞으로 쭉 내밀어지잖아요. 후설은 뒤로 빠집니다. 혀가. 혀의 뒷부분에서 소리 나요. 우. 혀가 뒤로 오죠. 그죠? 으, 으가 더 자, 정확하네요. 으. 자, 그러면 이제 평순 원순은 입술이 평평하고, 입술이 둥그렇고, 입술이 평평하고, 입술이 둥그렇고, 뭐 이런 뜻이에요. 자, 고중저 있는데 이, 에, 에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돼요? 이 하면요, 이제 혀가 위로 가죠. 에 하면은 입이 크게 벌어지면서 이게 혀가 밑으로 내려 떨어지죠. 이게 이제 고중저입니다. 자, 이중모음은요, 소리를 내는 도중에 입술 모양이나 혀의 위치가 어, 달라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반모음 이가 쓰인 이중모음, 요거를 다른 말로 좀 외워놓을게요. 선생님은 이거를 고전문법 할 때도 되게 많이 쓰거든요. 이계 모음 이렇게 외워놓으세요. 자, 그러면 발음해보면 야, 여, 요, 유, 예, 예. 자, 의는 좀 제외하고, 의는 의하고 이하고 합쳐진 거고, 나머지는 이로 시작해요. 이야, 이여, 이오, 이우 이렇게 돼요. 자, 반모음 오우가 쓰였다는 거는요, 해보세요, 여러분. 우와, 우에, 우어, 우에. 하나도 어렵지 않죠. 이런 게 이중 모음이에요. 그쵸? 자, 그래서 넘어가고요. 어, 아, 이거 회전이구나. 자, 이제 지우고 세 번째 페이지 갈게요. 모음 끝났고요. 자음은요, 허파에서 공기가 나올 때 목 안 또는 입안에서 장애를 받고 나는 소리입니다. 자음은 발음할 때 반드시 모음과 결합해야 되는데, 어, 이게 자음 체계표를 좀 여러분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 이거, 이거 자체가 나오는 게 아니라 사실은 나중에 비음 하나, 모음, 아니, 비음 하나, 뭐, 어, 뭐 구개음 하나 이런 거 할 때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이거는 위치예요. 위치하고 방법하고 잘 알아두세요. 우리가 모음 변동이 있을 때, 자꾸 선생님 모음 변동이라 그러죠. 자음 변동이 있을 때, 자음 동화 있을 때 조음 위치는 안 바뀌어요. 조음 방법만 바뀝니다. 이거 한번 기출된 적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우선은 두 입술 소리, 입술에서 나고요. 브, 입술에서 나잖아요. 드 하면은 혀가 어, 위 치아에 뒤로 넘어가죠. 그래서 잇몸 소리. 그다음 연구개는 뭐냐면 입천장 있잖아요. 거기서 목구멍으로 넘어가기 전에 좀 이, 어, 연한 부분이 있거든요. 연구개음. 자, 그 해서 이제 요건 파열음이에요. 파열음은 브, 드, 그 터집니다. 자, 그 다음에 마찰음이 있어요. 마찰음은 스, 흐. 어떻게 돼요? 소리가 마찰되죠. <laughs> 여러분 이제 좀 약간 어, 웃긴 말인데 옛날에 건축학개론이라고 영화 보면은 거기서 이제 키스할 때 어떻게 한대요? 막 비빈대죠, 여러분. 소리가 비벼지는 겁니다. 키스. 자, 비벼지는 겁니다. 교육적인 단어는 아니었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파찰음은요. 터지면서 비비는 겁니다. 즈. 터지면서 비비죠. 즈. 터지면서 비빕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했냐면 바다 가자. 그리고 뭐 우리 뭐 이제 음, 선생님이 좋아하는 어 이제 뭐 배우라고 하죠. 서현. 바다 가자. 누구랑? 서현이랑. 이렇게 해서 이제 자음에서 여기까지는 안 울림 소리예요. 안 울림 소리인데 이제 안 울림 소리입니다. 안 울림 소리. 소리가 울리지 않아요. 소리가 울리지 않나요? 그래서 알아두시고 안 울림. 자, 그러면 이제 비음하고 유음이 있어요. 자, 비음하고 유음은 뭐냐면 소리가 울립니다. 여러분 해시, 하시, 해보시면 알아요. 소리가 여러분이 이제 해보시면은 무 하면은 울리잖아요. 그죠? 느 울리잖아요. 으 울립니다. 그래서 비음하고 유음이 있는데 이거를 이제 음, 많이들 어떻게 외우냐면 울림소리는 노란 양말이다. 혹은 나라 마음이다. 그 외의 것들은 안 울립니다. 이렇게 많이 하는데요. 어, 사실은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비음하고 유음하고 구분이 안 돼요. 그래서 선생님은 어떻게 외우냐면 <laughs> 네이마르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 네이마르. 그래서 이제 이렇게 외우는 거죠. 바다 가자. 누구랑? 서현이랑. 근데 네이마르가 나타났네. 이렇게 외우면 자음을 쉽게 외울 수가 있습니다.
자, 자음은요, 허파에서 공기가 나올 때 목 안이나 입 안에서 장애를 받아요. 그러면 이제 양순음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입술에서 장애를 받는 거죠. 브. 입에서 장애를 받잖아요. 자음은 발음할 때 반드시 모음이랑 결합을 해야 됩니다. 자, 어떤 식으로? 이거 보세요. 아까 아는 단독이었죠. 아, 근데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게 아에서 선생님 여기 모음 있는데요. 앞에 이응 반드시 있어야 되잖아요. 모음 앞에 있는 이응은 음가가 없어요. 이거 엄청 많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가. 자, 그러면 이건 반드시 모음이 필요하죠. 그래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음했고요. 음절은요, 한 번에 소리 낼 수 있는 어, 소리마디입니다. 자, 글자 수하고 음절 수는 일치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내가 좋아하는 과일을 어, 삼음절로 얘기해봐라. 그러면 바나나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모음의 수와 일치합니다. 근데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건 뭐냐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맑은 물이다 이렇게 돼 있으면 요거 음절로 구분해봐라. 그러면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해요. 말, 은, 물. 근데 우리가 음절은요 발음으로 합니다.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말, 근, 물. 어, 벌써 십 분이 넘어갔네요. 자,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음운 변동입니다. 아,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음운 변동. 자, 교체. 음절의 끝소리 규칙입니다. 음절의 끝소리가 되는 자음은 우리가 가느다란 물방울 해서 많이 외우죠. 일곱 개입니다. 일곱 자음 외에 다른 게 음절 끝에 왔을 땐, 즉 받침에, 종성에 왔을 때는 대표음으로 교체됩니다. 한번 보실게요. 박. 자, 이거 발음 어떻게 돼요? 박. 이렇게 되죠. 근데 여러분이 이제 헷갈리는 게 <laughs> 선생님 기역 두 개에서 기역 하나 됐으니까 이거는 탈락 아니에요? 여러분, 어, 겹받침은 그냥 하나로 치는 거예요, 여러분. 모양만 이런 거예요. 그래서 교체했고요. 자, 교체해서 자음동화입니다. 자음동화는요, 첫 번째 비음화가 있습니다. 비음화는 비음이 되는 거예요. 아까 비음 뭐뭐 있었어요? 네이 마까지죠? 니은, 미음, 이응이 있었어요. 그래서 파열음이 비음의 영향을 받아서 비음으로 소리 나는 거예요. 중요한 건, 중요한 건 모는 바뀐다. 이렇게 좋은 방법은 바뀝니다. 하지만 모는 바뀌지 않는다. 조음 위치는 변하지 않습니다. 자, 밥물. 자, 비읍이 미음 됐죠. 닫는다. 디귿이 니은 됐죠. 국물, 기역이 이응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비음화도 있어요. 리을이 미음, 이응의 영향을 받아서 니은으로 소리 나는 거. 우리가 종로 발음하기 너무 힘들어요. 발음 어떻게 해요? 종로.
여러분, 요거는 이제 이 단계가 됩니다. 비읍, 디귿, 기역이, 아, 저 선생님 정확, 바, 정확히 발음할게요. 비읍, 디귿, 기역이 리을과 만난 거예요. 자, 리을이 니은이 됩니다. 일 차적으로. 그 다음에 비읍, 디귿, 기역이 이제 니은의 영향을 받아서 비음되는 거. 섬리 같은 경우에는 섬리. 자, 리을이 니은 한번 됐죠. 그 다음에 비읍이 니은의 영향을 받아서 섬리. 이거 이제 순서대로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죠. 자, 유음화입니다. 유음화는 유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니은이 리을의 영향을 받아서 리을로 소리 나는 거죠. 신라. 자, 니은이 리을 됐습니다. 자, 구개음화 보겠습니다. 정확하게는 구개음화는 경구개음이 되는 겁니다. 우리 경구개음 뭐 있었어요? 지읒이랑 치읒 있었죠. 디귿, 티읕이 모음 이나 반모음 이로 시작되는 이게 모음 했었죠. 이게 모음 뭐 있었어요? 야, 여, 요, 유, 예, 예. 그죠? 예, 예. 그치? 반모음 이로 시작되는 형식 형태소 앞에서 지읒, 치읒으로 소리 나는 겁니다. 형식 형태소 중요합니다. 형식 형태소. 실질 형태소 앞에서는 그렇게 소리 맞나요? 대표적으로 뭐 밭이랑, 이거 발음 밭이랑이라고 발음 안 해요. 밭이랑, 이렇게 밭이랑이라고 발음하죠. 왜? 이랑은 형식 형태소가 아니에요. 선생님, 형식 형태소가 뭐 있어요? 조사하고 접사하고 이런 게 형식 형태소예요. 자, 굳이 닫히다, 같이. 그러니까 닫히, 닫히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우선은 다, 티, 다 축약됩니다. 축약 나중에 배울 건데 그 다음에 티읕이 이의 영향을 받아서 닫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된소리 되기는요. 두 개의 안울림 예사소리. 자, 안울림 예사소리가 만나서 뒤에 예사소리가 된소리로 바뀌는 겁니다. 볼게요. 그 다음에 또 이것도 있는데 받침 니은 미음인 용언 어간에 여러분 어간 어미 알죠 여러분? 안울림이 예사소리가 이어져서 소리가 된소리로 바뀌는 겁니다. 국밥 같은 경우에는 이거 안울림 안울림 만나서 국밥 된 거예요. 먹지 같은 경우에는요. 먹다에 이제 아 이것도 안울림 안울림 만나서 먹지 이제 이거 된소리 된 겁니다. 신다 같은 경우에가 니은이 이렇게 신다잖아요. 그럼 여기가 어간인데 니은이잖아요. 이런 용언 어간에 안울림 예사소리 디귿이죠. 만나서 된소리 신다 이렇게 발음되는 겁니다. 자, 축약은요. 자음 축약과 모음 축약이 있어요. 자음 축약은 비읍, 디귿, 기역, 지읒이 히읗을 만나서 거센 소리 되는 겁니다. 부드그즈가 히읗 만나서 푸트크츠 되는 거예요. 버, 박, 나, 다, 나, 코, 좋지. 근데 여러분 축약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축약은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요. 축약은 이제 예를 들어서 A랑 B랑 만났는데 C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비읍하고 히읗하고 만났는데 피읍 됐죠. 그래서 이제 어, 음운의 개수가 하나 줄어듭니다. 자, 자음도 마찬가지고 고음도 마찬가지, 아니, 모음도 마찬가지예요. 자, 모음은 두 모음이 축약되어서 한 음절 되는 거죠. 가리다에 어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가려되죠. 되어에 되되죠, 여러분. 그래서 요런 거. 어, 이거는 여러분 뭐 많이 알죠, 여러분? 우리가 이제 어, 되는 되어의 약자입니다. 아, 약자라고 하면 좀 그렇네요. 축약된 겁니다. 축약된 거기 때문에 이거 돼지, 돼 구분하셔야 됩니다. 오늘 밤 시간 돼? 응, 돼지. 돼지 할 때는 오이 쓰고요. 어, 시간 돼? 할 때는 어라는 어미가 결합된 형태이기 때문에 오에 됩니다. 이런 거 좀 틀리면 사람이 좀, 어, 좀, 어, 무식해 보이니까 여러분, 아, 이건 솔직히 무식해 보여요, 선생님 생각에. 그래서 좀 나중에 어, 연애할 때도 맞춤법 틀리고 이러면 사람이 좀, 선생님 좀 무식해 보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 이런 거 좀 잘 알아두시고. 자, 이제 두 페이지 남았습니다. 첨가. 첨가는 이제 어떻게 될까요? 없던 A가 생겨나는 겁니다. 그래서 음운의 개수가 하나 늘어납니다. 대표적으로 니은 첨가, 합성어나 합성어는 어근 플러스 어근, 파생어는 어근 플러스 접사와 같은 복합어에서 앞말이 자음으로 끝나고 뒷말이 이개 모음일 때, 이개 모음 아까 했죠, 여러분? 야, 여, 요, 유, 예, 예. 니은이 새로 생겨나는 겁니다. 합성어 볼게요. 색, 연필. 여기서 발음할 때 어떻게 돼요? 니은 첨가됩니다. 색연필. 근데 요 비음화가 일어나요. 이때. 여기는 니은 첨가, 요거는 비음화 해가지고 이제 요거 기역이 이응되죠? 그래서 됐고요. 파성어, 파생어입니다. 맨, 입. 근데 여기 이응 대신에 이제 요거 맨하고 잎인데, 선생님 이거는 왜 합성어고 이거는 파생어예요? 어, 색 혼자 쓰죠. 좋아하는 색깔이 뭐야? 좋아하는 색이 뭐야? 나는 볼펜보다 연필 좋더라. 근데 이거 보세요. 맨, 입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뭡니까, 여러분? 맨은 혼자 안 쓰여요, 우리나라 말에서. 잎은 쓰지만. 그래서 이렇게 건 파생어입니다. 요거 접사고 어근. 그래서 니은 첨가됐고요. 음절의 끝소리 규칙 때문에 피읍이 비읍됐고요. 니은 첨가 이렇게 됐습니다. 단어와 단어의 결합에서도 일어납니다. 옷 입다. 그쵸? 이렇게 일어납니다. 니은 첨가. 자, 그 다음에 탈락. 아, 탈락 어렵습니다. 탈락은 어떤 음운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있던 A가, 있던 A가 없어져요. 그래서 음운의 개수가 하나 줄어듭니다. 자음군 단순화는요, 여러분, 어, 음절의 끝에서 두 개 자음인 경우에 자음군일 때, 예를 들어서 여, 이거 좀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좀 여, 덥, 이거 발음 어떻게 해요, 여러분? 리을 비읍이지만 여덜 이렇게 발음하잖아요. 그러니까 비읍이 탈락됐다고 보는 거죠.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박 같은 경우에는 쓸 때는 이렇게 쓰지만 읽을 때는 박하고 이렇게 발음하죠. 이렇게 쌍자음이 이렇게 되는 거는 자음군 단순화가 아니라 음절의 끝소리 규칙입니다. 이거는 탈락이고 이거는 교체예요. 자, 리을 탈락. 자, 조은 발음 어떻게 돼요? 자, 조은. 히읗 탈락됐죠. 선생님이 히읗 탈락이라고 했나요? 리을 탈락한 것 같은데 아무튼 히읗 탈락됐죠. 리을 탈락은 리을이 탈락하는 거죠. 자, 딸 플러스 님인데 따님은 몇 살이세요? 시옷 탈락. 활용 과정에서 자, 있다. 너와 나의 연결고리, 연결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있단데 이거 우리가 이제 모음 어미가 결합하면 이어 이렇게 발음하고 쓸 때도 이어 이렇게 씁니다. 그러면 시옷 탈락된 거고, 으 탈락을 많이 헷갈려요. 으 탈락, 동음 탈락. 이거 활용 과정에서 일어나는데요. 쓰어라죠. 그런데 우리 쓸 때 어떻게 써요? 써라 이렇게 쓰잖아요. 이거는 으 탈락된 거죠. 그 다음에 건너라, 건너다. 이거 어미니까 다 대신에 이제 어라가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걸 건너어라 원래 이렇게 해야 돼요. 잘 모르겠어요? 우리 먹다도 먹라 이렇게 안 하잖아요. 먹어라 이렇게 하잖아요. 그쵸? 근데 이런 경우에 어, 어, 동음이라서 이거 건너라 된 겁니다. 쓸 때도 건너라 하고 읽을 때도 건너라 이렇게 읽죠. 그래서 동음 탈락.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좀 빨리빨리 했는데요. 이십 분 동안에 이 음운을, 근데 사실 음운은 어, 수능 문법에서 엄청나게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음운의 변동. 그래서 이거를 이십 분 안에 하려고 선생님이 빨리 달렸는데요. 여러분 도움 됐으면 좋겠고요. 좀 한번 들어보시고, 어, 좀 복습 좀 해보시고, 듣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 뭐 댓글로 달아, 다셔도 되고, 아니면 좀 이제 개념서 같은 거 찾아보셔서 충분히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